자, 지난 시간에 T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상속 관계에 있는 클래스에 대해서 generic을 적용해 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주로 method의 generic 선언 시 많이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와일드 카드로 generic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물음표 기호를 와일드 카드라고 읽습니다. 와일드 카드와 extends, super 키워드를 이용해서 상속 관계에 있는 클래스에 generic 적용 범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와일드 카드는 주로 method의 매개 변수에 주로 사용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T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클래스에 제네릭 타입 적용한 경우에는 generic을 적용한 클래스의 제네릭 타입을 필드나 method에 사용하는 경우에 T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클래스에 generic을 적용합니다. 반면에 와일드 카드를 이용하는 경우는 필드나 method에 generic을 적용할 필요가 없는 경우에 와일드 카드를 이용합니다. 따라서 method의 매개 변수에 주로 사용이 됩니다. 예제 코드를 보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generic의 super와 extends 사용 시 적용 범위입니다. 자, 그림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보면 자, 앞에서 실습한 클래스 계층 구조도입니다. 최상위 Person 클래스에 위치합니다. 와일드 카드 써주고 super Employee 지정해주면 의미가 super 다음에 있는 Employee 클래스를 기준으로 super니까 상위에 있는 클래스에 대해서 generic을 적용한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와일드카드 extends Student로 지정하면 이번에는 Student 클래스를 기준으로 하위에 있는 클래스에 대해서 generic을 적용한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와일드카드만 지정할 경우에는 모든 클래스 타입이나 인터페이스 타입이 적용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generic 타입을 object로 선언한 경우와 동일합니다. 와일드카드 extends 타입. 자, 설명드렸습니다. 자, extends니까 extends 다음에 있는 타입을 기준으로 지정한 타입이나 하위 타입만 적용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super 다음에 타입을 지정하면 지정한 타입이나 상위 타입만 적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림으로 보면 잘 이해가 됩니다. super Employee 지정해주면 Employee 클래스에 대해서 상위 클래스 타입을 generic으로 지정한다는 의미입니다. 자, extends Student는 Student 클래스를 포함해서 하위 클래스에 대해서 generic을 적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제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와일드카드 extends 타입을 적용한 method입니다. 와일드 카드는 말씀드렸듯이 method의 매개 변수에 주로 사용이 됩니다. 자, 세 개의 정적 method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method print person list method입니다. 자, 매개 변수 list generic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리스트 타입인데 자, 와일드 카드를 적용합니다. 와일드 카드를 적용하면 자, 말씀드렸듯이 generic을 object 클래스 타입으로 적용한 경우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method 호출 시 매개 변수로는 리스트 계열 콜렉션 클래스 객체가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array list 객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array list가 저장하고 있는 클래스 객체는 지금 와일드 카드를 적용했으니까 어떠한 클래스 객체 타입도 다 저장해서 전달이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method print employee list method입니다. 지정한 제네릭 타입은 wildcard extends employee. 즉 이번에는 method 호출 시 전달되는 리스트 계열 콜렉션 클래스에 저장되는 클래스 객체는 employee 클래스를 포함해서 하위 클래스 객체만 저장하고 있는 array list만 전달 가능합니다. 자, 보면 extends는 우측에 지정한 클래스에 대해서 하위 클래스만 가능합니다. 지금 employee를 지정했으니까 employee를 포함해서 employee 클래스를 상속받는 하위 클래스 객체만 저장된 array list만 method 호출 시 매개 변수로 전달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method print student list. 자, 제네릭 타입을 extend student, student 클래스 이하 하위 클래스 객체만 저장된 array list만 method 호출 시 매개 변수로 전달 가능합니다. 메인 method에서 array list 객체 생성해서 객체 저장 후 method 호출합니다. 자, 첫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하면서 person 타입으로 generic 지정합니다. 세 개 person 객체 array list에 저장합니다. 자, 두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해서 employee 타입으로 지정합니다. 세 개의 employee 객체 생성 후 array list에 저장합니다. 자, 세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 후 student 타입으로 지정해서 세 개 student 객체 array list에 저장합니다. 자, 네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해서 college 객체를 저장합니다. 각각의 array list에 대해서 print person list method 호출하면서 각각의 array list를 인자로 전달합니다. 자, print person list 매개 변수 타입을 보면 지금 리스트 타입인데 generic이 와일드 카드로 적용됐으니까 전달되는 array list에 대해서 와일드 카드는 object와 같은 의미니까 모든 종류의 array list를 다 전달받아서 array list에 있는 각각 객체에 저장된 값을 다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자, person list, employee list, student list, college list 전달하면 array list에 저장된 각각의 객체에 저장된 이름을 출력합니다. 자, 주석으로 처리했는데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를 전달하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는 지금 제네릭 타입이 전달되는 array list가 저장할 수 있는 객체는 employee 이하 클래스 객체만 저장 가능합니다. 자, 근데 person list니까 person list에 저장된 객체는 person 클래스 객체니까 person 클래스 객체는 employee에 대해서 상위 타입입니다. 상위 타입이니까 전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employee list 전달하면 가능합니다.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student list를 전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Student 클래스와 employee 클래스는 상속 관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없으니까 method 호출 시 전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college list 전달하면 당연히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College list에 저장된 객체는 college 클래스 객체니까 college 클래스는 employee 클래스하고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를 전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자, print student list 제네릭 타입이 student 클래스 이하 객체만 저장된 array list만 전달 가능합니다. 그런데 person list 가리키고 있는 array list에 저장된 객체는 person 클래스 객체니까 상위 타입이니까 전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employee list를 전달하면 당연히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Employee list에 저장된 객체는 employee 객체니까 student 클래스하고 상속 관계가 아닙니다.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student list를 전달하면 가능합니다. College list를 전달해도 가능합니다. College 클래스는 student 클래스의 하위 클래스니까 매개 변수에 선언한 제네릭 타입이 extends student니까 student 클래스의 하위 클래스 객체를 저장하고 있는 array list는 전달 가능합니다. 자, 실행 결과입니다. 자, 와일드 카드와 extends를 이용해서 method의 매개 변수에 제네릭 타입을 적용해 봤습니다. 와일드 카드와 extends를 이용하면 method 호출 시 extends 다음에 선언한 타입 이하의 클래스 객체만 저장된 콜렉션 클래스만 전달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와일드 카드와 super를 이용해서 method 호출 시 매개 변수로 super 다음에 지정한 타입과 상위 타입을 매개 변수로 전달하는 예제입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 method입니다. 매개 변수 리스트, 리스트 타입으로 선언합니다. 자, generic을 지정하는데 지금 보면 와일드 카드 써주고 super 다음에 employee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는 super니까 method 호출 시 매개 변수로 전달할 수 있는 콜렉션 클래스가 저장하고 있는 객체는 employee를 포함해서 상위 타입 객체만 저장된 리스트 계열 콜렉션 클래스가 전달됩니다. Print student list method입니다. 똑같이 매개 변수에 generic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super student. 자, super니까 이번에는 Student 클래스 포함해서 상위 타입의 객체만 저장된 리스트 계열 콜렉션 클래스만 전달 가능합니다. 자, main method입니다.
첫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합니다. Person으로 지정합니다. 세 개 person 객체 생성해서 array list에 저장합니다. 자, 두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해서 employee로 generic 타입 선언 후 세 개의 employee 객체 저장합니다. 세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해서 student 객체 저장합니다. 자, 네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해서 college 클래스 객체 저장합니다. method 호출하면서 array list 전달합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를 전달합니다. Print employee list generic 타입이 super employee니까 array list에 저장된 클래스 객체는 employee 클래스와 상위 타입만 저장한 array list가 전달됩니다. Person list가 보면 person 객체가 저장됐으니까 상위 타입이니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employee list 전달하면 당연히 가능합니다. 자, employee list에는 employee 객체가 저장되어 있으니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student list를 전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Student list에는 student 객체가 저장되어 있으니까 employee 클래스는 student 클래스와 아무런 상속 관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college list 전달하면 당연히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자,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를 전달합니다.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generic 타입이 super student니까 person list에 저장된 person 객체는 student 클래스의 상위 타입이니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employee list 전달하면 student하고 employee는 어떠한 상속 관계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student list 전달하면 가능합니다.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college list 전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지금은 super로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student 클래스에 대해서 상위 타입만 전달이 가능합니다. 자, 실행 결과입니다. 자, 와일드 카드와 super를 이용하면 지정한 타입에 대해서 상위 타입만 method 호출 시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와일드 카드와 extends, 와일드 카드와 super를 사용했을 경우 generic 지정 범위에 대해서 잘 알아두세요. 자, 마지막으로 자, array list 관련된 에이피아이 문서입니다. 어, array list 제공하는 method 형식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자, method 형식에 보면 method의 매개 변수에 대해서 방금 배운 와일드카드와 extends, 와일드카드 super가 적용되어서 method 각각의 매개 변수에 generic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왜 이런 식으로 각각의 매개 변수에 표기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이엑스 공이 패키지입니다. 상속 구조를 이루는 클래스를 먼저 구현합니다. 자, extends type test 자바.
자, 세 개의 method 구현하고 있습니다. Print person list. 자, 매개 변수에 지정한 제네릭 타입이 지금 와일드 카드만 적용합니다. 와일드 카드를 적용했을 때는 어떠한 객체도 가능하다. 즉 object로 지정한 경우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method 호출 시 매개 변수로 전달할 수 있는 리스트 계열 콜렉션 클래스에 저장된 클래스의 종류는 모든 클래스 객체가 다 가능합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 method generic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Extends employee. 자, extends니까 employee 클래스 이하 하위 객체만 저장된 리스트 계열 콜렉션 클래스만 전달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method extends student니까 student 클래스 이하 객체만 저장된 콜렉션 클래스만 전달 가능합니다. 자, 메인 method입니다. 자, 첫 번째 array list 객체 생성해서 generic 타입을 person으로 지정 후 세 개의 person 객체 저장합니다. 두 번째 array list 객체 employee를 지정해서 employee 객체 저장합니다. 자, 세 번째는 student를 지정해서 student 객체 저장합니다. 자, 네 번째 array list 객체 college로 지정 후 college 객체 저장합니다. Print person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 employee list, student list, college list 인자로 전달합니다. 가능합니다. 이유는 print person list의 generic 타입이 와일드 카드니까 object 타입이니까 전달하는 array list에 어떠한 종류의 객체를 저장하고 있어도 다 전달이 가능합니다. 자, 반면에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를 전달하면 지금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Print employee list의 generic 타입은 extends employee니까 employee 클래스 이하 객체만 저장된 array list만 전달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전달하는 인자가 person list니까 person list에는 person 객체가 저장됐으니까 employee 클래스에 대해서 상위 타입이니까 전달할 수 없습니다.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employee list는 전달 가능합니다. 자, method 호출하면서 student list 전달하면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지금 student 클래스와 employee 클래스는 어떠한 상속 관계도 없습니다. 당연히 college list도 전달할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 전달합니다. 자, print student list의 generic 타입은 지금 student 클래스 이하 객체만 저장된 콜렉션 클래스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person list 전달하면 person 클래스는 상위 타입이니까 전달할 수 없습니다. 자, employee list도 전달할 수 없습니다. Student 클래스와 employee 클래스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Student list와 college list는 전달할 수 있습니다. College list는 student 클래스의 하위 타입이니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실행하면 자, 출력이 됩니다. 자, 와일드 카드와 extends를 이용해서 method 호출 시 콜렉션 클래스에 저장된 객체에 대해서 extends 다음에 선언한 클래스의 하위 타입만 저장된 콜렉션 클래스만 method로 전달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method 호출 시 상위 타입만 전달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Super type test 자바. 자, method 선언합니다. Print employee list method 선언하면서, 자, 이번에는 매개 변수의 제네릭 타입을 super employee라고 지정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번에는 super니까 employee를 포함한 상위 클래스 타입만 저장된 콜렉션 클래스만 method 호출 시 매개 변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method를 보면 super student니까 동일하게 Student 클래스를 포함해서 Student 클래스에 상위 타입 객체만 저장된 콜렉션 클래스만 method 호출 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메인 method에서 똑같이 네 개 array list 객체 생성해서 각각의 클래스 객체를 저장합니다. 자, method 호출합니다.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를 전달합니다. 자, print employee list 보면, 자, 지금 super니까 employee 클래스에 대해서 상위 타입 클래스 객체를 저장한 array list만 전달 가능합니다. 지금 person list가 보면 person 객체가 저장됐으니까 상위 타입이니까 호출 가능합니다. Print employee list method 호출하면서 employee list를 전달하면 당연히 같은 타입이니까 전달 가능합니다. method 호출하면서 student list를 전달하면 student와 employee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College list도 당연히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자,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person list를 전달하면 method의 제네릭 타입이 super student니까 person list는 상위 타입이니까 가능합니다. Print student list method 호출하면서 employee list 전달하면 employee하고 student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Student list 전달하면 자기 자신이니까 가능합니다. College list 전달하면 지금 super니까 하위 타입은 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실행하면 class cast exception이 발생하는데 보면 사십일 행에 주석 처리를 하면, 실행하면 자, 정상적으로 출력이 됩니다. 지금 사십일 행에 주석을 풀면 지금 method 호출은 되는데 지금 person list 전달하면 method 구현부에서 매개 변수를 전달한 person list에 대해서 employee 클래스로 지금 downcasting을 하니까 person list 전달하면 전달은 되는데 downcasting 시 에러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개 변수의 제네릭 타입에 대해서 학습하니까 자, 일단은 자, 이런 식으로 method 호출 시 제네릭 타입이 super로 지정된 경우에는 상위 타입 클래스 객체를 저장한 method 호출 시 전달이 가능합니다. 동일하게 지금 사십칠 행도 주석 풀면 에러는 발생 안 하는데 실행하면 class cast exception이 발생합니다. 와일드 카드와 super를 이용해서 method 매개 변수에 generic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와일드 카드와 extends를 사용하면 지정한 타입에 대해서 하위 타입만 전달할 수 있고 super를 지정하면 상위 타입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array list 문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생성자를 보면 생성자 매개변수 타입이 와일드카드 써주고 extends e, 방금 배운 제네릭 타입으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method 보면 자, add all method 보면 extends e, 자, for each method 보면 자, super e, 자, 이런 식으로 에이피아이 문서는 일반적인 경우에 대해서 generic으로 형식화해서 문서를 제공합니다. 자, remove all method 보면 와일드 카드만 적용하고 있습니다.